이천일 년 현금 흐름표를 줬네요. 그래서 이천일 년 초 건물을 구입하여 영업활동에 사용하고 있다 이러면서 건물의 내용연수가 추정, 아, 십 년으로 추정되며 잔존 가치는 없다. 감가상각법이 아, 정액법인 경우 당기순이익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. 아, 그러면 영업활동 현금으로는 투자활동 현금으로 재무활동 현금을 줬어요. 아, 그리고 아, 기초 현금 및 현금성 자산, 기말 현금 및 현금성 자산, 결국 현금이 오천만 원이 증가됐네요. 그러면 제일 먼저 말게 감가상각부터 여러분들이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. 삼억 나누기 십 년이니까 매년 삼천만 원씩 감가상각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현금을 펴보시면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변동이 얼마 증가됐어요? 오천만 원 증가됐죠. 근데 투자 활동을 해서 지금 삼억이 유출됐어요. 그러면 영업활동 현금은 얼마가 돼야 됩니까? 삼억 오천이 되겠죠. 이 중에서 가산의 감가상각비 삼천만 원이 있으니까 요게 당기순이익이 얼마입니까? 삼억 이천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.